김대규입니다. 우리가 이번 시간부터는 좀 이제 새로운 강좌를 제가 준비해 봤는데요. 외국어라는 게 우리가 이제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그러는 거는 보통 이제 우리가 이 지문을 읽고 문제를 푼다거나 아니면은 어떤 영어 녹음된 걸 듣고 문제를 푼다거나 이제 이런 식으로 주로 평가가 많이 이루어지는데요. 외국어라는 거는 사실 저희가 이제 말을 해야지 가장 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제가 찾아봐도 이렇게 말하는 거를 가르쳐주는 학원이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외국어 학원의 이제 취지에 맞게 제가 이제 이 말하기 강좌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이것도 제가 이제 <clears throat> 기초서부터 이제 어려운 부분까지 이제 꾸준히 해 나갈 텐데요. 학교에서 저희가 이제 뭐 문법이랑 이 회화 쪽이랑 이제 뭐 별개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그렇게 이제 교육해 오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사실 이 말하기라는 거는 문법이랑은 이 회화는 뗄 수가 없습니다. 그 문법의 기초하에 그 이제 문법에 우리가 일정한 틀을 가지고 이제 말을 해야 되는데, 이 문법을 우리가 공부하고서 그 문법을 이용을 해서 말을 하려고 하면은 사실 그 문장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은 얼마 되지도 않고, 그런 식으로 해서는 저희가 이제 외국인을 만나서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제안해 드리는 그 회화를 공부하는 방법은, 먼저 그 말하는 문장 같은 거를 저희가 뭐 하나를 외운 다음에 그 문장이 어떤 구조로 되어 있나, 그 구조를 그 문법적인 형태가 아닌 몸으로 이제 익혀가지고 그거를 우리가 이렇게 익히는 거를 이제 체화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문법을 머릿속으로 알고 있는 게 아니라 그 형태를 저희가 이제 몸속에 기억을 하고 있다가 말을 할 때 직접 그 말을 하는 형태를 제가 추천을 드리는데요. 이 문장이 앞으로 말하기 강좌에서 이 문장이 나오게 되면은 그 문장을 외우세요. 그 외우셨다가 나중에 그냥 외우시기만 하면 안 되고, 그게 문법적으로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를 꼭 알고 계셔야 나중에 편하게 이제 그거를 활용할 수가 이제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말하기 강좌 이제 첫 번째 시간으로 우리가 이제 동사를 이용한 문장 만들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사실 영어는 이 동사가 안 들어가는 문장이 없습니다. 동사가 들어있지 않으면은 그거는 우리가 문장이라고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뭐 한국말에서는 뭐 야, 걔 똑똑하다. 걔 똑똑하다. 그 사람 똑똑하다. 제가 이거를 영어식으로 분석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은 주어가 되고 똑똑하다는 형용사가 되겠죠. 근데 영어에서는 이런 식의 문장은 올 수가 없습니다. 어떤 식으로 문장을 만들더라도 이 항상 동사가 들어가게 돼요. 그 중에서 오늘은 비동사가 들어가는 문장을 가지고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비동사, 뭐 문법 강좌에도 나와 있지만 비동사의 종류는 이렇게 am, are, is 세 가지가 있습니다. 뜻은 전부 다 같은데요. 그 뜻이 한 가지가 아니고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무엇 무엇이다, 무엇 무엇이 있다, 무엇 무엇이 되다, 이렇게 세 가지의 뜻이 있는데 이게 왜 이렇게 세 가지나 비동사가 있냐 하면은 바로 이 형태에 따라서 우리가 이 주어에 따라서 이 비동사를 다르게 쓰게 됩니다. 이 is랑 are 이 두 개는 is의 경우는 우리가 단수, 앞에 주어가 단수가 나왔을 때 is를 사용하게 되고 이 are 뒤에는 are 앞에는 복수가 온다. 그리고 이 am은 I에만 쓰는 특수한 경우죠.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이렇게 두 가지, 자, 요 위랑 아래에서 요 위에 부분은 우리가 단수가 되고 요 밑에 부분은 복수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원래대로라면 여기 전부 다 단수기 때문에 is가 와야 되는데 요 am이랑 are의 경우에는 예외이기 때문에 자, I에는 am이 오고 you에는 are이 옵니다. 자, 여기는 he랑 she에는 is가 오고 그 다음에 we, you, they. 자, 여기 you가 두 개가 있죠. 이 위에 you의 경우에는 그냥 너라는 뜻이고 이 밑에 you는 너희들이라는 뜻이 됩니다. 형태는 같지만 뜻은 두 개가 다르죠. 요건 단수고 요건 복수고. 자, 그래서 복수에는 전부 다 예외 없이 그냥 are이 오게 됩니다. 자, 이거를 이용해서 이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I am에는 am만 올 수 있죠. 비동사가. 그래서 I am, 자, 이렇게 형용사가 올 때 I am smart 앞에 관사 a나 뭐 the나 이런 게 붙을 수가 없어요. 자, 요거 기억하셔야겠죠. 자, 형용사가 올 때는, 자, 우리 한국말에서는 동사 없이 그냥 바로 형용사가 올 수 있는데 영어에서는 비동사가 와야지 형용사가 올 수 있다. 그래서 우리 영작을 제가 이제 학생들에게 시켜보면은 보통 I smart 이런 식으로 이제 영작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영어에서는 이 동사가 형용사가 오는 경우라도 꼭 와야 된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I am smart 이렇게 형용사가 오는 경우가 있고 이것처럼 I am a student. 자, 이렇게 나는 학생이다. 이 명사가 왔죠? 명사가 올 때는 요 관사가, 이거는 지금 a는 부정관사겠죠? 붙는다는 거. 말하기를 연습하실 때는 이거를 문법적으로 뭐 깊게 생각하시기보다는 이 문장을 외우신 다음에 이 단어를 바꿔갖고서 말하는 연습을 하시는 게 제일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I am smart. 나는 똑똑하다. I am a student. 자, 우리가 이 문장을 외운 다음에 뭐 I am student 때문에 대신에 I am a teacher. 나는 선생님이다. 자, 여기 뭐 smart 때문에 대신에 I am pretty. 나는 이쁘다. I am handsome. 자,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은 이 문장을 자기 걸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중학교 때서부터 많이 봐오던 문장이고 그 쉬운 문장이다 보니까 에이, 그걸 누가 못해 이제 이러는 분들이 계신데, 자, 이 문장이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문법적으로 이해하고 말을 하는 게 아니고 바로 이거는 우리가 아주 오래전부터 봐왔던 거기 때문에 자연히 몸속에 체화가 된 경우에요. 이거보다 이제 좀 복잡한 문장 같은 거를 외우셨다가 그런 식으로 이제 문장을 활용을 하시면서 말하는 걸 연습하시게 되면은 뭐 빠른 시일 안에 그 영어 말이 이제 트이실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자, 이 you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한다 그랬죠? 자, you는 원래 단수니까 is가 와야 되는데 you도 불규칙이죠. 그래서 are이 와 있습니다. 자, 이것도 똑같이 you are smart, you are a student. 자, 이런 식의 문장을 쓰실 수 있고, he랑 she는, 자, he는 그고 she는 그녀죠. 이거는 자, 단수기 때문에 is가 그대로 왔네요. 자, he is smart, he is a student, she is smart, she is a student. 자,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만드시면 됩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가 단수고 이제 여긴 복수인데, 자, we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라는 뜻이죠. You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너희들이란 뜻이고 they는 그들이라는 뜻이 됩니다. 자, 이거는 예외 없이 전부 다 복수기 때문에 비동사 are를 사용하게 됩니다. 자, we are smart. 자, 여기까지는 위에랑 차이가 없는데, 자, 아까는 a student라고 왔었는데 여기는 a가 빠지고 뒤에 s가 붙었죠. 자, 우리가 복수일 때는 어떻게 명사 앞에 이 s를 붙여서 그 복수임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students라고 오게 되면은 학생이 아니라 학생들이라는 뜻이 되고 we are students. 우리는 학생들이다. 자, you are students. 너희들은 학생들이다. 자, 요 단수랑 이 복수랑 요 are까지는 같지만 이 뒤에 오는 이 명사가 달라지게 되겠죠. 왜냐하면은 여기 나오는 you는 복수기 때문에. 자, they도 마찬가지죠. they는 그들이기 때문에 they are smart, they are students. 자, 이런 형태로 오게 됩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지금 보신 게 가장 기본적인 이제 그 평서문, 뭐 부정문도 아니고 의문문도 아닌 형태가 되고요. 우리가 이거를 이용을 해서